Opellie의 HR 이야기 13일차 영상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일의 구조입니다. 여기 커다란 그림 퍼즐이 하나 있습니다. A그룹과 B그룹으로 나누어서 같은 퍼즐을 맞추는데 단 하나의 조건을 다르게 할 겁니다. A그룹은 전체 그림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상태에서 퍼즐을 맞추는 반면 B그룹은 전체 그림이 무엇인지 모른 채 조각만을 보고 전체 그림을 맞추고 있다는 차이입니다. A그룹과 B그룹 중 A그룹이 퍼즐 맞추기를 더욱 쉽게, 보다 수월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할 수 있으리라는 예상을 우리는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일의 구조를 이해한다는 것은 우리가 B그룹이 아닌 A그룹의 입장에서 이를 마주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일의 구조를 만들고 공유하는 방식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구조를 만드는 기본 도구로 우리는 앞서 살펴본 OKR을 기본 골격으로 활용할 겁니다. 앞서 OKR을 일하는 방법론이라 이야기 드린 이유이기도 합니다. OKR 영상에서 우리는 O와 KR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방향성, Objective, 우리는 어디로 가길 원하는가? 핵심 결과, Key Result, 우리가 그곳에 도달했음을 무엇으로 알 수 있는가? 일의 구조를 이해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방향성을 정의하는 일입니다. 이 방향성이란 우리가 담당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왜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고 그에 대한 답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채용을 생각해 본다면 적합한 인재를 적시에 선발하여 조기에 소프트 랜딩을 확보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는 해당 직무의 리더가 정할 수도 있겠지만 이 방향성을 고려할 때 우리는 다음 두 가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하나는 그 방향성이 기업이 추구하는 방향성에 부합하는가입니다. 특히 직무의 방향성은 기업의 가치 내지 성과 창출과 연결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다른 하나는 해당 방향성이 적어도 직무와 관련된 이해관계자들의 공감을 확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자칫 왜 하는지 모른 채 일을 하는 동료들을 만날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게 우리 자신의 모습이 될 수도 있겠죠. 앞서 제시한 채용 직무의 방향성은 이 두 가지 방향성의 요건을 충족한다 라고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방향성을 정했다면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은 다양성을 활용해서 최대한 다양한 생각, 아이디어들을 도출하고 같이 토론하는 것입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건 아이디어의 질이 아닌 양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양을 목적으로 하는 대화에서 중요한 건 조금 이상한 의견이 있어도 그에 대한 판단을 바로 하지 말고 한 템포를 쉬는 것입니다.
정말 주제와 맞지 않는 의견일 수도 있지만 이를 그 자리에서 바로 판단하는 건 자칫 다른 의견들이 표현되지 못하게 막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우리는 그 판단의 절차를 이어서 진행할 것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도출했다면 그 다음에 우리는 이들 아이디어들을 grouping하는 단계를 진행할 겁니다. Grouping은 must, have to, should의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Must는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Have to는 해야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그 우선순위를 뒤로 미루는 것이 가능한 것을 말하며, should는 하는 게 좋지만 안 해도 크게 상관은 없는 것을 말합니다. Must를 선정하는 데 있어 우리가 그 기준으로 참고할 수 있는 개념으로 쇠약고리 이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쇠사슬의 양 끝을 잡고 잡아당겼을 때 가장 먼저 끊어지는 부분이 그 쇠사슬이 가진 힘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는 가장 먼저 끊어지는 부분을 개선하면 보다 효율적 효과적으로 쇠사슬 전체의 힘을 향상시킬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동일한 직무라도 기업에 따라 must에 해당하는 아이템들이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우리는 must 아이템들을 중심으로 KR을 설정하고 PARS 사이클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KR을 예측하고 행동으로 구체화하고 도출된 산출물을 포함해 예측과 행동, 산출물을 돌아보고 그 다음에 더 나은 상태를 위한 KR을 예측하는 선순환 사이클을 만들 수 있습니다. 13일차 영상이 드리는 질문입니다. 본 영상에서 제시한 일을 수행하는 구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